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 세력 척결과 내란 세력 정당의 해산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세력의 근절과 국민 주권 수호를 위해서 우리는 다시 이 자리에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힘차게 외쳐봅시다.
해방 세상 하늘 아래 살아갈 그날을 위해 수많은 열사들이 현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간절했던 염원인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그 날을 위해.
촛불 투쟁으로 승리할 것이며 다시는 빼앗기지 않을 것을 열사의 주검 앞에 맹세합니다.
빼앗긴 민주주의 불종의 땅 우리는 모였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심장으로
순간 맹세하나니 비록 조그마한 일이나 이것은 결의의 시작이니 뜨거운 피로써 싸우리라.
우우우우우 우우우우 아, 아, 맹세하나니 민주주의 하는 우리의 투쟁, 우리 여기 모여 함께 나눈 순간 결코 저버리지 않으리. 광장에 내리는 이 햇살처럼 나무를 흔드는 이 바람처럼 너와 나의 약속 우리 가슴 속에 영원토록 기억되리. 우리의 투쟁이 잠자는 광장 깨우듯 참혹한 이 세상 깨우리. 잊지 말자 오늘.
반갑습니다. 저희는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으며 투쟁의 현장에서 노래로 연대하는 작은 노래입니다. 촛불 국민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른자세 절! 사법부의 개혁이 완수되는 그날까지 시민들 촛불 들고 끝까지 행진할 때 저희들도 노래로서 투쟁하고 연대하겠습니다. 다음 노래 부탁합니다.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비가 새는 빠바바 반짝집에 빠바바 오후 잠을 잔대도 빠바바 고운 님 함께라면 죄가 웃지 않더냐. 오손도손 속삭이는 밤이 힘든 한 한숨일랑 쉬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박수! One, two, three, four. 사노라면 언젠가 좋은 날이 촛불로 휘몰아쳐 좋은 날이 대성 접대 조희대 직위영
Yeah! Yeah! 개인 재판 몰아내자. 탄핵하라.
이제 우리 미래를 방해하는 그 모든 결정 싸워야지, 같이 싸워야지.
청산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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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세상의 주인은 나, 너, 우리.
단결하고 연대하면 좋은 날 꼭 오지. 추운 겨울 이겨내야 봄이 오는 것처럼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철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네, 그 사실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앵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다친 분도 계시고 어, 감기가 세 번이 걸리셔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데 듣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힘차게 손뼉 흔들어 주시면 저희들도 힘나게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대 투쟁가 깃발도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연대의 깃발을 올려라. 총진군이다.
머리띠 묶어주며 어깨 걸고 일어서자. 우리는 패배를 모른다. 후퇴도 모른다. 강철 같은 연대투쟁 전진뿐이다. 아, 그래 너희에게 외세와 자본이 있고 폭력 집단 경찰과 군대 있지만 우리에게 신념과 의리로 뭉친 죽음도 함께하는 동지가 있다. 보아라 연대의 깃발 들어라 단결의 함성 너희의 마지막 바람 투쟁으로 화답하리라. 높이 올려라 올려라 투쟁의 깃발을 강철의 연대로 우리 전진뿐이다. 그래 너희에게 외세와 자본이 있고 폭력 집단 경찰과 군대 있지만 우리에게 신념과 의리로 뭉친 죽음도 함께하는 동지가 있다. 보아라 연대의 깃발 들어라 단결의 함성 너희의 마지막 바람 투쟁으로 화답하리라. 연대의 깃발을 올려라. 연대의 깃발을 올려라. 연대의 깃발을 올려라. 연대의 깃발을 올려라. 올려라 총진군이다.